다 귀엽네. 와드 썼죠?
적을 발견했어.
알았어. 알아들었어.
CS 버려 그냥.
아크스타 던진다. 아크스타 던진다.
그걸 죽냐 친구야. 아.
팀들 절반은 벌써 탈락이야.
뭐하지?
여기 추가 보급품이 있어.
장전 중.
뭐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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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카직스야. 죽인다.
응.
로열 로열.
장전 중.
어?
적을 제거했어.
뭐야?
장전.
잘했어. 저분들은 이걸로 끝이야.
응?
공격받는 중이야.
저건 뭐야 또.
어떻게 따요?
어떻게 따야가 맞는 대답이네.
마지막이었어. 잘들 가시라고.
나쁘진 않군.
아니 저게 가능.
아, 저건 진짜 불가능인데?
어,
여기 경량 탄약이야.
Bottom은 담궈놨음.
벌레 컷?
Bottom은 담궈놨어.
오케이. 아, 나 CS 너무 탔는데. 아, 이거 카직 봐주다가. 근데 이거 안 봐줬으면 카직스가 망했다.
적과 조우했다.
어떻게 뭐 접어놨어?
이제 줘.
깔끔한데 플레이가?
치유 드론을 보내겠어.
여기 실드 배터리야.
top은 이렇게 게임해야 돼. 이타적으로 해야 돼, 게임.
여기 중량 탄약이야.
그거 왜 여기 있음 근데?
뭐야, 저거? 저거 뭐 하는 놈이야?
고맙다.
에?
어? 처형이야? 저건 사고인데?
그니까, 뭐해? 한 대를 못 친 거야?
그니까.
어, 타워를 저렇게 다이브 깠는데. 하지만,
아, 나는 미드 솔킬이 아직도 의문이네.
<laughs> 뒤질 때까지 가라. 근데 top CS 다 탄다.
그 오열인데?
돈다.
그
응.
여기로 가보자.
12개인데?
일단,
오케이.
뚝이야? 뚝이야?
왜 저래? 응?
저걸 왜 먹었지?
그니까.
왜 애초에 2렙 게임을 온 거야? 뺏겼었나 보네, 정보를.
아니, 이걸 왜 치는 거야, 얘는?
부산 스파이한테 먹을
아니, 블랙 쉴드를.
진짜 장애인 같지?
아.
타격한다. 장전
아, 깜짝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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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깜짝아.
이게 하나하나가 얼마나 중요한데.
저길 봐. 복제기가 내려오고 있어. 공격하고 있어.
벌레 컷? 어, 그래.
장전 중.
<laughs> 이렇게 보고요. 좀 급하게 될 거예요.
장전 중.
좀 느낌도 드려야 돼요.
성적 뭐야, 이거.
어, 근데 그것 좀 애매해. 못하겠다. 아, 나 손목이 너무 아파, 요새.
아우, 까비.
부산 파파이 한번 먹어주세요.
어?
좀 아픈데.
불씨를 안 써줬지?
그러니까, 좀 아쉽긴 하는데.
가능성이 조금
왜 이러나?
장전 중. 방금 녀석이 마지막이었어.
<laughs>
잘 가시라고.
근데 숨을 못 쉬는 괜찮네?
충전 중. 에너지 탄약이
오냐, 저기야?
주장 빡세게 잡아놨네.
그거 오냐?
탄약이야. 저기 가까이 있어.
사지 마라, 사지 마라.
그냥 기억하나, 안
장전 중.
그게 탑이야?
음. 아니, 나 진짜 말파보다 세긴 진짜 한 번도 없는 것 같은데. 뭐야, 너 미친놈 뭐야? 아, 미친 일로 왔어. 미친놈 거 아니야?
한 놈 더 잡았어.
세상 뭐야? 아, 죽는 나라 애매해서.
진짜 속박 맞추면 계속 거의.
녀석이 마지막이었어.
응.
아니, 지금은 뒤를 잘 쳐도 될 것 같은데. 이쪽 탱으로 갈게, 나.
네.
아니, 탱 불러야겠다. 저 조금 애매하다.
이쪽이야. 다른 누군가의 장전 중.
저도
속박 한 대 맞으니까 바로 풀 써버리네.
실드 좀 채울게.
이거지. 아오, 까비.
아니, 어떻게 하시는 거야, 빵태를 케어하는 게.
그니까.
그 WS난 평평 Q만 해도 이겼다.
기다리, 기다리 아래쪽.
신기하다.
어?
그렇지.
쉴드 충전 중.
여기 복제기가 내려온다.
아니,
공격받고 있다.
아니, 그냥 쭉 내 힐도 안 맞아도.
응, 너무
마지막 한 명도 잡았어. 실드 좀 채울게.
뭐해, 뭐해, 빵태야, 뭐해.
이보 쉴드다. 레벨 5야.
불타는 초코파이 한대 먹여주고.
이렇게 불안불안하냐, 애들이.
여기 좀 맛이 간 것 같지 않아?
<laughs> 얘는 왜 여기 있어?
여기 헬멧이야.
불타는 초코파이 한 대 더 먹여주고.
<laughs>
치료 중이야. 격에 풀지 마.
그거야 우냐?
그부가 정답.
적 발견.
다 지옥의 라인 성장.
어?
알았어요.
이쪽에 적이 있어.
좋은데 참가?
죽어, 이 새끼야. 어,
<laughs>
그게 맛있다, 친구야, 너.
우리 말고 누가 또 이쪽을 살펴.
포탈 설치 중.
아니, 분실을 왜 막 쓰냐고.
몇
장전 중.
장전 중.
아니, 정말 저런 애들 너무 화나.
아니, 넉대 위에다가
그러니까. 이거 시켜도 말이야.
장전 중. 적을 처치했다.
성장으로 만들어놨어.
자,
<laughs>
장전 중.
좋아, 들어왔다.
저 전쟁 끝난 거.
케어 패키지가 온다.
가자.
조심해, 다른 분대가.
나이스.
응. 잡을 수 있나? 나이스 데이. 달달한데?
맛있다. 탈진 좋았다는데 모르가나.
응.
세상에 치료는
<laughs>
실드 좀
그 뭐지, 호흡 곤란하다.
1kill 5death인데?
응.
Last 俺 のも の俺20 kill ちょっと待って。
나 진짜 나 불고 만들어 못하네.
장전 중이야.
이게 좀
아이고 똑같아.
<laughs> 그래. 근데 대판 우리 둘이 해야지, 그 운동을.
Nice!
근데 베인 어떤?
Thank you.
베인?
GG.
베인 그냥 벌레야. 걔는 없는 거나 마찬가지지 사실.
응.
Thank you, thank you.
뭐, 씨, 안 해.
GG GG.
좋겠네.
와, 대박.
벌써 탈출했어?